일로 와. 뛰어라. 가자. 오랜만에 신났다. 앉아, 앉아. 뛰어. 뛰자, 뛰자, 뛰자. 야. <laughs> 네. 내려와, 내려와. 앉아. 앉아. 오호. 야. 앉아, 앉아. 자. 앉아. 앉아야 주지. 너 뭐 왜 그렇게 뭐 식탐이 많아. 어. 앉아. 가만히 있어. 아유, 잘 먹는다. 앉아. 그렇지. 으야. 절로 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앉아, 앉아. 어, 안 좋은다. 앉아. 어허. 자. 운동을 좀 시켜야 돼. 자! 이번엔 보너스다! 석이 우리, 어이, 살찐 거 봐라, 이씨. 건빵을 제일 좋아합니다. 어, 많이 먹었어요. 앉아. 앉아. 거기 있어. 앉아. 좀 쉬어. 저기 갔다 올래? 저기 갔다 올래? 저기 갔다 올래? 운동 좀 해놔. 앉아. 이제 앉아. 앉아. 그렇지. 아이고, 이쁘다. 날씨 좋은데 한번 뛸까? 앉아. 음. 앉아야지. 예. 안녕하세요. 안녕. 자, 운동 좀 하자. 으아. 야. 어, 앉아. 안 돼. 왜 이렇게 빨리 먹어? 야.
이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줄게, 많이, 많이 줄게, 많이 줄게. 앉아. 일로 와. 가만 앉아. 여기 담배꽁초. 어이씨. 여기 왜 이렇게 담배꽁초가 이렇게 많아? 어? 서가. 아빠 간다. 갈 거야. 이것도 먹을 거야. 갈 거야. <laughs> 갈 거야. 그러니까 쳐다보는 거야. 갈 거야. 간다. 빵댕이 못 써. 여기 쓰레기가 많아, 여기. 가자. 가자. 와, 가자. 뛰자. 뛰어, 뛰어. 일로와, 일로와. 서가, 일로와. 빨리, 빨리, 빨리. 우와, 빠르다. 운동 좀 하자, 너. 가자, 산책 가자. 귀엽다. 귀여워. 영역 표시하네요. 가자, 운동 좀 하자. 아이고, 날씨 좋다. 어디 간 거야? 일로 와! 서가! 서가! 빨리 와. <laughs> 운동 좀 하자. 가자. 일로 가자. 그렇지. 뭐해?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여기로 가자. 어, 운동 열심히 하네. 한번 여기 있을 거야. 갔다 와. 아유, 잘했어. 아유, 잘했어, 잘했어. 일로 와. 잘했어. 앉아, 앉아, 앉아. 앉아. 가만히 있어. 응? 가자. 일로 가자. 가자. 산책로입니다, 산책로. 뭐해? 뭐 할 건데? 영역 표시할 거야?
숨었다. 으, 숨었어. 뛰어. 저기 갔다 와. 응. 갔다 와. 저기 갔다 와. 영역 표시할 거야. 저기 갔다 와. 어이구. 앉아, 앉아. 앉아. 어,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앉아. 친구 왔다. 야, 너도 하나 먹을래? 앉아. 너도 하나 먹어. 여기 있다. 앉아. 쟤는 진짜 무섭게 생겼어. 늑대같이 생겼어. 못나니. 음. 친구 왔다. 앉아, 앉아! 너, 너 왜 이렇게 설쳐? 앉아, 그냥 앉아. 안 줄 거야. 아, 서가, 저기 뭐 학 있다, 학. 어? 서가. 여기 학 있다. 학이 있어. 응? 야, 니네 둘이는 도대체, 쟤는 뭐야? 쟤는 암컷이야? 여자네. 응? 이거 자세히 보니까 너 순하게 생겼네. 자세히 보니까 순하게 생겼다. 먹지도 않았네. 여기 있다, 서가. 건빵 여기 있네. 쟤 먹지도 않았다. 웃긴다, 야. 주지마. 너 왜 안 먹어? 어? 여성들이 함께 만드는 세상? 뭐죠? 여성들이 함, 함께 만드는 세상? 뭔가요? 이 새끼. 야, 서가. <laughs> 간만에 나왔다고, 날씨 좋다고. 어? 뛰어, 뛰어. 아, 친구. 어? 따라가네. 음, 저기 있어요. 정자 밑에. 신났다, 신났어.
빨리 와라, 빨리 와라. 야, 석아! 석아! 좋아요, 좋아요. 석아! 석이 이리 와! 빨리 와! 안 올 거야. 온, 옵니다. 옵니다. 온다, 온다. 와, 전력 질주. 야, 힘들어. 어, 힘들어. 자, 수고했어. 음, 잘한다. 야, 너도 하나 먹어. 너 쟤는 안 먹더라. 어, 먹어. 그렇지. 어, 너도 먹어. 잘 먹네. 아까는 왜 안 먹었어, 근데. 야, 먹어. 쟤 잘 먹는다. 아까는 줘도 안 먹더니 이제 먹네요. 자. 야, 석아, 뺏어 먹는 거야. 일로 와! 석이! 일로 와. 너, 너 주는 거 뺏어 먹는 거 아니야. 앉아. 가만히 있어. 친구 거 뺏어 먹는 거 아니야. 응. 아, 뺏어 먹지 마! 일로 와. 누가 뺏어 먹으래. 욕심내지 마. 욕심 안 돼요. 친구 건 절대 안 먹어. 지 거만 먹어. 앉아. 이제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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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제 빨리 운동하자. 운동해. 놀다 와. 놀다 와. 저 앞에 뛰어. 니 살 너무 많이 쪄. 뛰어, 뛰어갔다 와. 뛰어갔다 와. 저기 운동 좀 하고 와. 날씨 너무 좋다. 빨리. 그래, 갔다 와. 앉아, 앉아. 안 돼. 안 줄 거야. 야, 내려가. 내려가. 야! 내려와. 일로 내려와. 쉬지 마라. 내려와. 내려가. 안 줘? 안 줄 거야. 빨리 내려가. 내려와. 일로 내려와. 일로 내려오라고. 좀 말 안 듣네. 앉아. 야. 없어, 없어. 없어, 안 줄 거야. 없어.
<laughs> 간다, 없다니까. 아, 앉아. 응, 알았어, 알았어. 어우, 씨. 앉아. 뛰어. 뛰어봐. 뛰어, 뛰어볼래? 뛰어볼래? 난리다, 난리. 신났다, 오늘. 앉아, 안 돼? 놀다 와. 저기, 저기 있다. 야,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저기 던져. 운동 좀 해라. 운동 좀 해. 와, 운동해. 가서 먹어. 절대 안 내려가. 저 안 그러면 안 내려가요. 아, 오지마! 힘들다, 과자 하나 먹고. 어, 내, 저, 저기 줄 거야. 저기 내려가. 내려가. 운동해. 빨리 운동해. 어, 하늘에서 과자 내려왔다. 니네도 많이 먹어라. 많이 먹어라. 하늘에서 비가 내린다. 아, 실컷 먹어라. 건빵 축제를 하자. 먹어. 먹어. 야, 근데 건빵 이천 원인데 많긴 많네요. 아니면 운동을 안 해. 야, 넌 이름을 뭐라고 지어줄까? <coughs> 나는 한 글자로 외자로 들 이래, 들. 들이. 어, 없어, 이제.
에이, 다 줘야지 뭐. 빨리 먹자. 알았다, 알았다. 자, 저기 줄 거야. 또 먹어. 저기 있네. 야, 오늘 과자 파티다. 빨리 먹어. 야, 너 다 먹을 거야? 먹어. 니네 둘이 다 먹어. 아, 신났다. 아, 몇 개만 남겨놓고. 들이, 들이 너도 먹어. 너는 왜 안 먹어? 야, 이 돼지야. 아주 신났네, 그냥. 살찐 거 봐라. 어. 들이는 왜, <laughs> 쟤, 쟤는 왜 안 먹어? 오, 간다. 안 먹고. 야, 들이를 좀 닮아라. 쟤 욕심도 없네. 먹, 먹을 욕심이 없어. 들아! 여기 와서 먹어. 여기 와서 이거 먹어. 빨리 먹어. 야, 석이 다 먹는다. 이 돼지 새끼, 이거. 오늘 건빵 뭐, 실컷 먹네, 그냥. 실컷 먹네, 아주 그냥. 건빵 파티다, 뭐. 간만에. 쟤는 저렇게 먹지도 않아요. 그냥 보고 있어요. 욕심이 없네. 탐, 탐이 없고. 얘는 뭐야? 미친 듯이 먹어요, 이거. 다 먹을 거야? 간다고 해볼까요? 가는가? 아, 간다. 자, 간다. 아빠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라고. 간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안 와? 갈 거야. <laughs> 뭐. 쟤는 저렇게 보고 있어요. 정숙하네요, 애가. 가만 보고 있네. 얘는 뭐 미친 듯이 먹고 있고. 갈 건데. 간다. 빨리 와. 서가.
휘파람이 안 돼. 야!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석아! 빨리 와! 새끼야. <laughs> 간다! 석아! 다 먹고 올라오고. 와, 지독한 놈. 간다. 아빠 갈 거다. 이제 안 보인다, 너. 안 보이면 그냥 간다. 석아! 빨리 와. 빨리, 석아! 석이! 와, 새끼 배신하네. 건빵이 그렇게 좋아? 아주 다 먹네, 그냥. 갈 거야, 갈 거야. 남았지. 그렇지, 그렇지. 갈 거야. 빨리 가자. 먹고 올래? 먹고 올래? 먹고 올래? 먹고 올래? 먹고 올래? 가자. 저, 들이도 먹어야지. 가자. 많이 먹었지? 아, 남겼어요. 다 먹. 간다니까. 욕심 버렸네. 가자. 집에 가자, 이제. 빨리 와. 빨리 와. 건빵 많이 남기고 왔어요. 욕심이, 욕심이 없어. 가자. 오랜만에 바람 쐬서 그래. 가자. 아이고, 착하다. 그래. 집으로 가자. 뛰어, 뛰어. 저, 저, 저. 뛰어, 뛰어, 뛰어. 일로 와야지, 일로. 석아! 일로 와, 가자. 집에 가자. 그래. 아유, 착하다. 가자. <coughs> 많이 먹었어, 오늘. 가자. 가자. 일로 가자, 일로. 아, 안 나와? 응, 갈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오늘 운동 많이 했다. 가자. 가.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아따, 잘 된다. 뒤뚱뒤뚱 살이 쪄가지고. 가자, 집에 가자. 오, 뭘 본 거야? 뭐, 뭘 본데 저렇게 뛰어가? 어? 이거 뭘, 뭘 봤어? 아파, 가시 있다. 가자.
뭐, 뭐, 왜, 왜, 왜 놀래? 뭐가 있는데? 어, 뭐가 있는데 놀랬어? 이 겁쟁이야. 일로 없어. 일로 와. 쓰레기 있다. 더럽다. 일로 와. 빨리 와. 자, 집에 다 왔다. 에휴, 어, 오랜만에 데이트했네. 먼저 집에 갔어. 집에 갔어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물. 에휴, 목마르지. 목말라서 물 먹고 있어. 얼마나 뛰었던지. 갈증이 뭐. 물 먹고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일로 와. 앉아. 가만히 있어. 일로 와. 앉아. 들어와. 일로 와라. 일로 와. 일로 와. 너 갈 거야. 인사해. 알았어, 알았어. 인사해. 물 먹고, 물 좀 먹고. 인사해. 앉아. 앉아. 아이고. 몇 개 남지도 않았네. 몇 개 남지도 않았어. 이게 다다. 이게 다야. 이제 없다, 없다. 없다. 금방 없어. 다 먹었어. 아, 다 먹었다고. 없어. 잘했어. 오늘 실컷 놀았지? 다음에 이제 저기 강에 가자. 저기 인사해. 인사해. 인사 안 해? 안녕하세요. 이제 없어. 물 마셔. 물 마셔. 저기 간다. 응? 내일부터 날씨 좋을 때 또 가자. 물 먹어. 간다.